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결국에 오른 전설 요청이 많아서 들고 왔습니다. 자, 오른은 현재 일 티어 증강은 맞지만 덱을 여러 개 굴릴 줄 알아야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난이도가 좀 있다 보니까 쉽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선 오른의 유물 아이템을 봤을 때 방템이든 딜템이든 공속템이든 다 처리 가능한 덱이 슈리마 쪽이에요. 그래서 슈리마 덱을 일 순위 덱으로 보고 게임이 잘 풀린다 싶으면 고value 덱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풀리지 않았는데 슈리마 각도 없다. 자, 그런 경우는 메이지, 그러니까 마법사로 풀어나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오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나오는 걸 보고서 아이템별로 덱을 설정하는 게 가장 좋다는 뜻입니다. 근데 그게 웬만하면 슈리마 쪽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초반 빌드업 같은 경우에는 메이지를 볼 수 있는 공허 빌드업, 자, 두 번째는 슈리마 쪽을 볼 수 있는 레넥톤 이성 빌드업, 자, 그렇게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벨코즈가 나왔기 때문에 공허 쪽으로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돈이 나온다면 가렌을 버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혹시나 첫 번째 증강체에서 판도라 아이템이 나오게 된다면 가렌 덱을 충분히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팔고 살게요. 자, 일단 초가스 페어에다가 말자 페어도 잡히면서 이렐리아가 이성이 붙었는데, 자, 이렐리아가 이성이 붙으면서 아이오니아 쪽이 나온다면 어쩔 수 없이 공허 빌드업, 슈리마 빌드업을 다 포기하고 이렐리아 쪽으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초가스 페어, 말자 페어가 잡혀있는 상태다 보니까 웬만하면 그냥 공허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어? 잠깐만, 근데 지금 아이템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오른을 먹는 이유가 아이템 부족한 걸 처리하기 위해서 먹는 건데 지금 아이템이 많이 나왔다는 거는 오른 전설을 안 먹어도 될 수도 있어요. 자, 게다가 이제 오른 전설 같은 경우는 골드가 가장 좋은데 지금 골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돌려보고 생각해 볼게요. 자, 판도라 아이템 같은 경우도 지금 당장에 만들 만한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그냥 오른 안 갈게요. 자, 말자 이성 붙었고요. 어, 근데 지금 제이스, 바이, 오리아나 준비가 됐습니다. 어, 이러면 그냥 필터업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러면 오른 전설에 대한 운영은 다음 판에 하는 걸로 하고, 자, 일단 필트오버를 받기 때문에 그냥 제리덱이나 뭐 아니면 우르곳 덱, 메이지 덱, 자, 이쪽으로 보면서 가보겠습니다. 자, 근데 판도라 아이템이 진짜 나왔어요. 이러면 이제 가렌도 갖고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아이템을 일단 우르곳이랑 제리를 보면서 갈 거다 보니까 피바라기에 곡궁 두 개는 챙겨 놓을게요. 자, 판도라 아이템이기 때문에 확실한 근본 삼신기 아이템을 좀 준비해 주면서 그 아이템에 따라서 가면 되는 거고, 자, 이미 피바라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메이지 덱은 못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임이 잘 풀린다 싶으면 뭐 벨베스 아이템이나 혹은 아리 아이템, 현재 일 티어라고 하는 그런 오코스트 유닛들을 키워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우선 필트오버니까 초반 탐색이 되게 중요한데, 자, 이 덱은 가장 중요한 게 운영이 안 겹치는 게 중요합니다. 자, 혹시나 연패가 많다면 혹은 연패가 끊긴다면, 자, 그때는 이제 필트오버를 버리면서 다른 덱을 가야 됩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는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구인수 이렇게 각을 보려고 아이템을 빼놨으니까 연패를 무난하게 잘한다면 제리 필트오버 덱 그대로 가는 거고, 자, 그게 안 되면 필트오버를 버리면서 그냥 자운 프렐요드 덱, 뭐 혹은 구인수가 있으니까 똑같이 아지르 덱, 아펠리오스 덱, 자, 이런 느낌으로 봐주는 거예요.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
자, 일단 이번 판은 운영이 겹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그냥 바로 만들고 구인수까지 줘버릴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약한 상대가 있었으면은 피바, 거결, 구인수를 만들었을 때 지금 덱 파워가 되게 올라가다 보니까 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운영이 겹치지 않으니까 아이템을 소모할 수 있고, 소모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씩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겹치면 한 마리 두 마리를 아예 못 잡기 때문에 연패 운영을 했을 때 피관리가 굉장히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일단 핵심 아이템은 다 만들었으니까 앞으로 들어가는 아이템들은 뭐가 들어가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비싼 거를 갖고 오면서 천천히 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번 판은 가렌 곡궁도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가렌 덱을 진짜 갈 걸 그랬습니다. 아니 이거 근데 가렌 진짜 아쉬운데요?
넉서스를 위해 피를.
처음에 가렌이 한 마리 나온 상태에서 지크의 전령에 구인수 각도 있었기 때문에 가렌 덱을 가기 정말 완벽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제이스보다는 에코, 그러니까 오리아나보다도 에코가 더 세기 때문에 이 바꿔주는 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이제 상대방을 좀 봐야 됩니다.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게.
에코가 들어갔을 때 이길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자운 덱을 할 때는 첫 번째 자운 아이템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어떤 아이템인지 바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아이템을 보고서 우르곳을 먼저 키울 것이냐, 제리를 먼저 키울 것이냐, 혹은 자운 문장을 선택하면서 뭐 애쉬나 뭐 다른 유닛을 키울 것이냐, 자, 그거를 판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운 아이템은 일단 자운 문장이 있으면서 화공 탱크가 나왔을 때 자르반 같은 유닛한테 주면 진짜 좋기 때문에 자, 그것도 하나 기억해 줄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맹독성이 나왔을 때는 애쉬한테 줬을 때 효율이 진짜 좋아서 그때는 이제 애쉬 이성을 찍습니다. 자, 이번엔 칠 등이 탈이 이성이 붙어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약하게 넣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에코랑 교체를 해준 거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템포가 굉장히 빠른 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경우는 상대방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조금만 셀 때가 가장 좋습니다. 지금은 전체적으로 너무나 셉니다. 자, 일단 징크스 나왔으니까 자운템 확인해 줘야 됩니다. 자, 이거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레벨업 해주고요. 자, 맹독성이 나왔어요. 자, 일단 이러면 이제 오리아나를 버리면서 제이스로 교체해주면 사수를 챙길 수가 있는 거고, 자, 맹독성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초반 단계에서 줄 수 있는 유닛은 징크스가 제일 좋습니다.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자, 이거 판도라 아이템이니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구인수 그냥 넣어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삼 스테이지부터는 또 전체적으로 세지다 보니까 방템이 좀 나오면, 피관리가 잘 될 템이 나오면 그냥 처리하는 게 낫습니다. 자, 그럼 지금은 일단 초가스까지 버리면서 이자를 보는 게 나을 것 같고, 자, 이거 가고일이 나왔는데 가고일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자, 근데 그냥 만들겠습니다. 자, 너무 세게 맞으면 미래가 없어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무슨 계속 가렌만 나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가고일 들어간 바이랑 교체를 해주면서 탐색을 한번 더 해보고, 자, 칠 등이랑 육 등을 만날 차례인데 둘 다 굉장히 세 보이기 때문에 바이 그냥 그대로 쓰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이제 맹독성이라는 아이템이 나왔는데 맹독성은 자운템 중에서 일 티어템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증강체에서는 웬만하면 자운 문장이 나오면 무조건 골라줘야 돼요. 자, 결국에 저 맹독성 아이템은 제리한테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일단 중반 단계에서 피관리가 너무 안 되니까, 그리고 제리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징크스한테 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사수 문장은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돌리고요. 아니, 이러면 결투하는 사수밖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잠깐만, 이제 결투하는 사수를 먹었다는 거는 결국에는 사사수까지는 가는 게 좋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조합을 자운의 뭐 프렐류드 이런 느낌으로 섞는 것보다는 그냥 제이스를 좀 끝까지 써주면서 사사수의 뭐 프렐류드, 난동꾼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을 짤 때 증강체를 잘 보셔야 돼요. 자운 문장이 있었으면 그냥 육자운의 이사수만 쓰는 거고, 지금처럼 사수 문장이나 뭐 사수에 관련된 증강이 나왔다면 자운을 내리면서 사사수를 넣는다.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이 이성을 붙여도 상관이 없어 보였습니다.
누가 먼저 맞을래?
자, 이제 슬슬 맹독성을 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 볼게요. 자, 이거는 좀 주면은 불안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지 않겠습니다. 이제 줄게요. 확실히 지는 걸 보고서 주는 게 좋습니다. 자, 필트오버는 못해도 팔 연패까지는 가는 게 좋아요. 가장 좋은 거는 그 십 연패 쭉쭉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증강체에서 만약에 사수나 자운 문장 같은 게 나오지 않는다면 피를 주는 그런 증강체도 굉장히 좋아요. 꼬마 거인 그런 거 나왔으면 무조건 먹었을 겁니다.
내가 필트오버 최고야.
자, 사수를 많이 쓰면 쓸수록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하는 거다 보니까 사사수까지 갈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요. 자, 사사수를 갈 때도 웬만하면 세나가 나왔을 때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살짝 불안하긴 한데 그냥 바이 이성 쓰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때문에 제가 좀 바이 이성을 뺄까 말까 좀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타릭 이성이라 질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피를 보시면 사십이밖에 안 남았어요. 자, 팔 연패는 지금 전투 보니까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러면 사십이밖에 없기 때문에 십 연패를 하는 게 좀 부담스러워요. 삼 다시 오 때 웬만하면 깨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깨지 못하더라도 돈을 어느 정도 써가지고 맞더라도 살살 맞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렇지 않으면 깨더라도 꼴등할 수 있습니다. 자, 피가 삼십일이에요. 자, 못해도 삼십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 아이템 갖고 오는 거 조금 애매한데 뭐 먹을지 모를 땐 제가 비싼 거를 들고 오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비싼 것보다는 이제 깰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비에프를 준비해 놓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바이 이성 같은 걸 붙여놓지 못했다면 연패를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되게 불리하다는 뜻입니다. 자, 제이스 이제 붙여줘야 되고요. 자, 우르곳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제 초가스를 바로 버리면서 아이템 넘겨주면 끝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 자원 넣어주고, 자, 두 번째 아이템도 나쁘지가 않아요. 자, 화공탱크가 나왔는데 화공탱크는 일단 자원 문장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우르곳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화공탱크가 있을 때 꿀팁인데 지금은 이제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가 있으니까 피바 거결을 주긴 주겠지만 그냥 워모그 세 개 들어가도 셉니다. 사실 저는 지금 여유가 있었다면 피바 거결 돌리면서 그냥 워모그 세 개로 바꾸고 싶어요. 여유가 없기 때문에 피바 거결 정도만 만들어주고, 자, 이따가 가고일을 빼주면서 한번 워모그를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연패 끊어졌네요. 자, 템을 줄만한 유닛이 나오면서 이성이 어느 정도 붙었기 때문에 제가 reroll을 멈췄습니다. 자, 일단 이제 필트오버 스택을 먹었으니까 삼십 스택 이상 먹은 상태에서는 사 스테이지까지 웬만하면 연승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바이 이성이 없어도 연승이 될 확률이 큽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제리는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그냥 징크스는 이성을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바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아이템을 갈아줄게요. 워모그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화공탱크는 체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딜이 증가를 해요. 이 가고일이라는 아이템은 결국에는 원탱을 쓸 때 좋은데 이 자운덱 같은 경우는 이제 프렐류드랑 섞으면서 많이 가다 보니까 세주아니, 에코, 뭐 우르곳, 탱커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고일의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덱 파워가 약해지지 않는 시점에서 연승이 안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부터 판도라 아이템을 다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극후반이었으면 침묵의 장막을 썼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침묵의 장막이 별로 필요는 없어요. 자, 근데 이제 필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팔 스택이면 일 등 하는 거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따가 만약에 팔 렙 때 조합을 완성시키고 나서 제리나 아니면 우르곳 삼성각이 보인다. 그때 필트오버 그냥 버리겠습니다. 자, 비에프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거악 하나 정도는 처리를 해주고요. 자, 비에프랑 수은장식띠는 계속 돌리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필트오버 스택 사 스테이지까지는 웬만하면 이긴다고 했으니까 지금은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센 타이밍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으면은 팔 레벨을 막 바로 가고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덱을 할 때도 많이 하면서 감을 많이 키워놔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 그냥 비에프 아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제리템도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비에프 넣어놓으면서 주검이나 인피 같은 거 만들어주면은 제리 파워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수은장식띠만 돌리면서 워모그 한번 노려볼게요. 자, 필트오버 영혼을 먹으면서 제이스 같은 거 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근데 그 정도까지는 할 필요 없어요. 자, 이거는 그냥 오른 아이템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팔 레벨 찍어요.
난 자기들은
자, 일단 라이즈 잠깐 쓸만합니다. 지금 하이머딩거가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자운은 뺄 수가 없으니까 바이를 빼면서 하이머딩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아이템을 잘 골라야 되는데 줄 수 있는 게 쇼진밖에 없습니다. 자, 방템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것도 영혼의 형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르곳 주겠습니다. 자, 이거 서풍 같은 경우에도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미 우르곳한테 아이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이상 방템을 기다릴 필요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서풍을 써주는 겁니다. 자, 일단 돌리면서 업그레이드를 조금 해주고, 지금 태블망이나 모렐로 없으니까 일단 기계폭풍 좋고요. 자, 감쇄 모듈도 자, 프렐류드를 섞게 되면 별로 필요가 없는데 지금 당장에 프렐류드를 안 쓰고 있으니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래 조합은 이게 아니에요. 세주아니랑 이제 애쉬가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이제 세주아니랑 애쉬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자, 이거는 세주아니랑 애쉬를 쓰지 말고요. 감쇄 모듈을 먹었으니까 그냥 프렐류드를 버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합이 조금씩 바뀌어요. 나한테 부족한 쪽으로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성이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판단을 내려주는 건데, 딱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프렐류드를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일단 이거는 세나 아니면 라이즈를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라이즈가 이성이에요. 지금은 탱커 라인이 많이 없으니까 라이즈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돈 계속 써야 되고요. 라이즈 필요 없고 세나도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애쉬를 버리고요. 자, 세나 들어가면서 제리 한 마리 나오면 워익 버렸을 때 바로 사사수가 맞춰집니다. 자, 우르곳 잡아주고요. 일단 제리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이러면 아이템 그냥 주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판 조합 조금 신기하죠? 제리 덱에서 제가 원래 프렐류드 쓰는 조합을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프렐류드를 빼면서 라이즈가 들어가고 하이머딩거가 들어갔다. 근데 그게 이제 부족한 이제 시너지, 능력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합을 짤 수가 있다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리 덱을 여러 번 보여드리더라도 이렇게 맨날 방법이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체크해 주셔야 돼요. 에코 이성 나왔고요. 어, 일단 제리 나왔어요. 이러면 이제 워익 버리면서, 자, 세주아니 들어갈 자리 없다고 했으니까 세주아니 버리고, 자, 제리 나왔으니까 이제 징크스 아이템 제리한테 넘기고요.
자운은 늘 나와 함께야.
자, 맹독성 넘겨주면서 그대로 아이템. 어, 됐는데요? 자, 지금 이 조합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리 같은 경우에는 제이스의 공속 버프를 받으면 좋다 보니까 제이스를 가운데, 자, 쇼진 들어간 하이머딩거를 오른쪽, 제리를 끝에, 자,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될 것 같고, 하이머딩거 포탑을 제리 앞에다 놔두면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말한 대로 사 스테이지까지는 다 이겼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할 일이 남은 게 뭐가 있죠? 제가 아까 중반 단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트오버 사십 스택 가지고는 일 등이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필트오버를 나중에 버리면서 사코 삼성을 찍어버린다. 자, 그리고 이제 필트오버 공룡 같은 경우 원래 이 열에다가 배치하는 게 가장 좋은데, 자, 지금은 탱커 라인이 없기 때문에 공룡을 탱커로 써야 돼요.
바이바이.
일단 구인수 나왔으니까 하이머딩거 주겠습니다. 자, 이제 이성장만 좀 해주면 되고요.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와, 이번 판에는 아리가 진짜 많이 나와요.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자, 이거 제이스 갈아주겠습니다. 일성만 있어도 돼요. 자, 이번에 아리를 쓸 수가 없습니다. 벨베스도 못 쓰고요. 뭐 라이즈가 있으니까 아리 벨베스를 쓸 수도 있긴 한데, 자, 지금 탱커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이온 같은 것만 잡아놔야 됩니다. 자, 생각보다 지금 이성이 되게 안 나오고 있죠. 서풍 저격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뭐 징크스나 징크스 아니면 에코. 자, 서풍은 여기 두 마리 중에 한 마리한테 넣어놔야 될 것 같고요. 자, 곡궁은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그냥 제이스한테 넣어놓을게요. 자, 아트록스도 살짝 탱커기 때문에 들고 있고 싶었는데 지금 제리가 페어가 잡혔으니까 그냥 아트록스는 버려줄게요. 자, 일단 좀 전체적으로 왼쪽에 많기 때문에 배치를 좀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조합은 진짜 잘 짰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겹치는 사람이 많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성이 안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배치를 좀 잘못했네요. 저 하이머딩거 포탑이 좀 고정돼 있어가지고 안 움직입니다. 아니, 이거 무조건 이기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실수했어요. 잠깐만, 이러면은 이제 하이머딩거 포탑을 저렇게 앞에 놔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늘 나와 함께야.
자, 왼쪽 배치를 할 때만 앞에 놔두는 걸로 하고요. 자, 아직 기회는 두 번 정도가 있습니다. 자, 이거 이런 식으로 그냥 오른쪽 끝에서 왼쪽에 한 칸 띄워놓고 놔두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왼쪽으로 제리덱을 바꿔버리거나, 자, 그런 느낌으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고, 자, 화공 탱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우르곳이 가운데로 갔을 때 많이 맞출 수가 있다 보니까 우르곳을 가운데 배치, 가장 단단한 유닛을 제리 앞에다가 배치를 해줄게요. 용이 앞에 있으면 그만큼 제리가 많이 안 뚫리니까, 제리가 또 이제 맹독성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추가 피해량을 넣을 수 있게 배치를 해주면은 용 딜도 잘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 렉사이 삼성 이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리덱이 진짜 순위 방어하는데 좋으니까 완벽하게 개념을 잡아놓으면 좋습니다. 자, 필트오버를 받지 않아도 제리덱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서풍 두 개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 등을 보시면 다리우스예요. 지금 앞에 두 개를 띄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저격하는 게 좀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안당이 뒤로 뛰어들어다 보니까 제리덱의 카운터입니다. 불안당 유닛들을 웬만하면 띄워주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카르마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조건 이길 것 같습니다. 저기는 삼성이 나와도 그렇게 세진 않아요. 자, 배치를 이제 징크스나 에코한테 서풍을 줘야 된다고 했으니까, 자, 징크스 서풍, 에코 서풍 이렇게 하면서 앞에 배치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러면 이제 우르곳이 터졌을 때 그냥 다 녹잖아요.
그래서 우르곳이 약간 밑으로 배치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딱 지금 같은 상황에서 피바 거결 약간 딜탱템이 들어가면서 화공탱이 나왔을 때는 그냥 일렬 배치를 해라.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자, 이것도 서풍 그냥 왼쪽에 두 명 띄우면 돼요. 자, 이러면 지금 다리우스랑 에코 떴으니까 제리가 비교적으로 이제 좀 안정적으로 딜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자, 딜러를 지금 왼쪽에도 조금 나눠서 놨기 때문에 제리가 죽더라도 다른 애들이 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삼성만 나오지 않으면 저희가 일 등 할 수 있어요. 자, 제리덱이 물론 이제 필토버를 받으면서 가면 가장 좋긴 하지만 필토버가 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자운템이 좋거나 제리가 잘 나오거나 하면은 그때는 제리를 쓰면서 필트오버를 버리고, 자, 그 자리에 세주아니, 애쉬 이런 거 들어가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아이템을 보시면 전투 구도가 그렇게 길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대천사 같은 건 별로 좋지가 않고 하이머딩거한테 줄 수 있는 아이템을 갖고 오는 게 좋은데, 자, 구인수를 한 개 더 만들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삼성이 많기 때문에 거학을 한 개 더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전투 구도가 좀 길어야지, 길이가 길어야지만 구인수 스택을 많이 쌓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죠. 아, 이제 우르곳 드디어 붙었습니다. 자, 그나마 다행이고요. 자, 지금은 이제 카타리나를 띄우, 띄우고 뭐 다리우스를 띄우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리만 안정적으로 딜을 하면 되다 보니까 웬만하면 왼쪽에 서풍을 두 개를 놔두세요. 자, 이러면 이제 화공탱 터지면서 자, 지금 삼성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겼습니다. 자, 이제 한 두 번 정도만 더 이기면 돼요.
자운은 늘 나와 함께야.
어, 일단 세나 이성 나왔고요.
이번에도 맛보자고.
자, 이번에는 제리랑 우르곳이 그렇게 잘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필트오버를 팔면서 돈을 벌고 삼성을 찍을 수는 없고, 세나가 먼저 이성이 나왔기 때문에 하이머딩거로 아이템을 갈아주면서 아이템을 넘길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당장에는 아이템 넘기는 게 더 셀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왜 안 넘기냐면 한 방에 죽지 않기 때문이에요. 딜량을 봤을 때 하이머딩거도 지금 딜을 잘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일단 우리가 전투를 계속 이기면서 왔다 보니까 만약에 지게 된다면 그때는 다른 방법을 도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하이머딩거한테 들어간 아이템을 넘겨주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기니까 덱을 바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템을 넘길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자, 포탑이랑 하이머딩거가 합해서 지금 참 삼천육백을 넣었는데 어, 세나로 넘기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거 한 번 지면 바꾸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지금 상대방 앞에 서풍이 있었고요. 자, 이건 우르곳이랑 징크스 위치를 바꿨어야 됩니다. 자, 이거는 배치를 완전히 졌어요. 자, 우선 라이즈랑 지금 그런 것들이 다 잡혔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전투를 졌고요. 배치를 좀 신경 쓰면은 지금 덱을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졌으니까 아이템 넘겨줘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하이머딩거 없네요. 자, 지크의 전령을 갖고 오는 것도 좋은데 지금 상대방이 먹으려고 하니까 이거는 밤의 끝자락으로 가볼게요. 자, 돈 다 써보고요.
난 다르킨이다. 너희의 신조차 날 두려워.
자, 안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하이머딩거한테 들어간 아이템 넘겨요. 자, 어떻게 넘기냐면 사수에 관련된 증강이기 때문에 거학, 구인수, 밤끝을 세나를 주고, 자, 쇼진을 라이즈를 주는 겁니다. 라이즈, 쇼진 들어가면 또 이제 궁을 여러 번 쓸 수 있으니까 사이온 두 마리를 땡겨갈 수가 있습니다. 자, 원래 왜 제가 이제 오른쪽 두 개를 띄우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저도 똑같이 하고 있어요. 아니, 확실히 이게 더 센 것 같은데요? 어, 진작 바꿀 걸 그랬습니다. 이게 결투하는 사수를 먹어가지고 세나가 딜이 말이 안 되네요. 오, 세나 딜 지금 팔천오백 나왔습니다. 이거는 바꾸는 게 맞았네요. 자, 절대 제이스의 버프를 받는다고 세나를 제이스 옆에 붙여놓으면 안 된다. 붙여놨다가 진짜 둘이 한 번에 죽게 된다면 딜을 할 수 있는 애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배치 싸움이 좀 많았어요. 자, 결투하는 사수가 통계적으로 안 좋은데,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앞라인이 부실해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걸 이제 오른 전설을 통해서 딜이 부족하면 딜템, 탱이 부족하면 탱템 이렇게 채워넣어서 약점을 보완할 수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방마저를 깎을 필요가 없는 딩거가 나오니까 프렐류드 자리를 또 하나 비웠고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덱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